여러분은 영웅인가요? 대부분의 사람은 영웅이 되지 못합니다. 영웅은 극소수입니다. 그러면 왜 많은 사람이 영웅이 되지 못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영웅은 희생을 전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영웅이 되려면 자기가 가진 것을 포기해야 되고 자기가 가진 것을 버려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자기가 속해 있는 부족을 위해서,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을 위해서, 그 집단에게 자기가 속해 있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주기 위해서 자기의 것을 포기하는 사람, 그 사람이 비로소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웅이 될 때에 어떤 과정을 거칠까요? 보통 영웅들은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과 똑같이 일상생활을 해요. 먹고 마시고 자고 그리고 출근하고 그냥 일을 해요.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소명을 받게 됩니다. 소명은 여러 가지 형태로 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듣는 가운데 소명이 올 수도 있고, 또는 여러분이 버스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소명이 올 수도 있고, 어느 날 시험에 패배해 가지고 고민하고 있을 때에 소명이 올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내가 이번에 꼭 승진할 줄 알았는데, 이번에 내가 이 로펌에서 파트너가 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내가 거기서 탈락했을 때에 소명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소명을 받게 되는데 그때 그 역할을 누가 하느냐? 전령이 역할을 합니다. 전령이라는 인물이나 사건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어떤 계기를 통하여서 다시 또 전령을 통하여서 소명을 다시 받게 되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그 길로 가려고 결심을 하고 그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근데 그 길에 들어서서 영웅의 길을 들어설 때에 이 영웅이 가는 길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일 처음에 누구를 만나느냐? 관문 수호자를 만납니다. 이 관문 수호자는 어떤 사람이냐? 그 분야에서 그 사람의 능력을 저울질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관문 수호자는 사실은 나의 적은 아닙니다. 그는 중성적인 사람이에요. 혹은 중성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영웅이 이 관문 수호자를 넘어서면은 영웅으로 가는 길이 빨라지는데 대부분이 이 관문 수호자를 만난 상태에서 포기하고 말아요. 에휴, 그냥 뭐 월급 받고 등 따숩고 따뜻한 집에 살지 뭐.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영웅들이 영웅이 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이 영웅은 그런 후에 동굴로 깊이 들어갑니다. 동굴로 들어가고 동굴로 들어가는데 동굴로 들어갈수록 어두워지고 그곳에서 적을 만나게 돼요. 가장 위험한 적을 만나는데 그 적의 이름이 뭐냐? 죽음이란 적을 만나요. 이 적과 싸워야 돼요. 어떤 영웅은 그 적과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어떤 영웅은 죽기도 해요. 보통 서양에 있는 이야기 중에는 높은 성에 공주님이 성에 사는데 이 공주님 성에 용이 지키고 있어요. 이 공주를 구하려면 그곳에 가서 용을 죽여야 됩니다. 그런데 그 용을 죽이러 갔다가 용을 죽이지 못하고 용에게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주를 구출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그가 영웅이 되고자 할 때는 환경적인 어려움도 있고 또는 내적인 어려움도 있어요. 내적인 어려움은 자기의 성품이 우유부단하다든지, 외적인 어려움은 나에게 경제력이 없다든지 여러 가지 그 장애물이 있는데 그것을 헤쳐나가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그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어가지고 자기 민족에게, 자기 나라에 혹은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에 가지고 와서 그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이나 그 나라나 민족에게 유익을 주는 큰 선물을 가지고 옵니다. 그런 과정에서 많이 등장하는 게 뭐냐? 캠프파이어예요. 그래서 일을 다 수행을 한 다음에 모여가지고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자기가 옛날에 고생했던 것을 회상을 하고 자기 사랑하는 사람하고 그때는 그랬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캠프파이어를 한 다음에 이제 성대한 잔치가 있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줄 것을 나누어 주고 그 영웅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조셉 캠벨이 그 영웅의 이야기를, 영웅 서사를 썼는데 그 영웅들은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것을 단순한 이야기로 전개했지만은 우리가 강론으로 들어가서 깊이 들어가면은 영웅은 다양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영웅으로 초대하고 싶어요.
아니, 그것이 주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 영웅으로 초대받았는데 많은 사람이 영웅이 되지 못하고 그냥 살다가 그냥 죽어요. 그래서 인생이 허망하다고 느끼죠. 나도 언제는 젊었을 때 그런 꿈을 꾼 적이 있었는데, 나도 그런 꿈이 있었는데, 그 생각을 하면서 우리 아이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살다가 인생이 지나갑니다. 이 영웅 서사가 미국 역사에, 미국 문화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제일 많이 영향을 받은 데가 어디냐면 할리우드예요. 할리우드가 최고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조셉 캠벨의 그 영웅 서사가 끼친 영향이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영화가 제작이 되고 그 스토리텔링이 너무나 매력적이기 때문에 할리우드가 금세기의 영화를 거의 석권을 했어요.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인간의 마음 가운데는 누구나 다 영웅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것은 어떤 내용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영웅이었다라는 얘기를 해요. 거기서 사용하는 단어가 무엇이냐? 그 단어가 바로 아르케고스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2장 10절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느냐? 아르케곤 테스 소테리아스로 소개합니다. 아르케곤 테스 소테리아스는 뭐냐? 소테리아스 그러면 구원이에요. 아르케곤 테스 소테리아스 그러면 구원의 아르케고스라는 뜻이에요. 구원의 영웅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은 구원의 영웅이다. 구원을 위해서 희생을 당하고, 구원을 위해서 고통을 당하고, 구원을 위해서 고난을 당했으나 기어이 그 구원을 가지고 인류에게 와서 구원을 선물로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아르케곤 테스 소테리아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구원의 아르케고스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 아르케곤 테스 소테리아스를 어떻게 번역했느냐? 구원의 창시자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아르케고스라고 번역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아르케고스라는 말은 잘 모르니까 그것을 또 구원의 영웅이라고 번역하면 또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무엇이라고 번역했느냐? 구원의 창시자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예수는 누구냐? 구원의 창시자다. 그런데 우리가 NIV 성경에 보면은 이것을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
Author of salvation 이라고 번역했어요. 구원의 author. author가 뭐죠, 여러분? 저자 혹은 만든 사람. 그래서 NIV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번역했느냐? 구원을 만드신 분, 구원의 저자 되신 예수. 구원의 저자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저자로 번역되었건 그것이 창시자로 번역되었건 그 이면에, 아르케고스의 이면에 있는 뜻은 뭐냐? 영웅이란 뜻이에요. 영웅. 그래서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에 있는 모든 영웅들을 아르케고스라고 부른 거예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구원의 영웅이다, 그런 뜻입니다. 구원의 저자이고 구원을 만드신 분이고, 그러면 우리말 성경에서는 왜 구원의 창시자라고 번역을 했느냐? 이 아르케고스라는 단어가 무엇을 만든 사람으로 쓰일 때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소크라테스도 그 학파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르케고스예요. 도시를 만든 사람 아르케고스예요. 무엇을 처음 만든 사람 아르케고스예요. 그래서 본문에서 예수님을 번역을 할 때 구원의 창시자라고 번역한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이 번역에서 강조하고자 했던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을 처음 만드신 분이다. 그분이 구원을 창시하신 분이다. 그분이야말로 구원을 만드신 분이다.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구원의 창시자라고 번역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는 구원의 창시자입니다. 예수는 구원을 만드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그 구원을 만드신 영웅이십니다. 근데 본문 말씀을 제가 헬라어로도 보고 영어로도 보고 한글로도 봤는데요. 사실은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보면, 자, 제가 히브리서 2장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거 어느 나라 말이죠? 한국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읽으면 딱 무슨 뜻인지 들어와요? 안 들어오죠? 한국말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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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잘 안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제가 지금 방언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딱 읽을 때에 그 말이 탁 들어와요? 모르겠어요. 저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자랐고 한국말을 했고 한국에서 자랐는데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들어오지를 않아요.
그러나 말하고자 하는 게 분명해요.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었더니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요. 그러니까 제가 이 성경을 여러 번 읽었어요, 사실은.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었더니 이렇게 자꾸 이렇게 화살표까지 그어가면서 주어, 목적어, 여기서 뭐지? 이건 뭘 꾸미는 거지? 계속 하면서 한글 성경을 읽고 읽고 또 읽었어요. 근데 NIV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In bringing many sons to glory. 많은 아들들을 영광에 이끌어가기 위해서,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It was fitting that God. 이것은 합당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게 합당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영어 성경이 저는 조금 더 편해요. 보니까 이해하기가. 많은 사람들을 영광으로 이끌어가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것이 좋았다. It was fitting that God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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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it was fitting. 하나님에게 그게 좋았다. 이렇게 번역했는데 그게 저는 좀 더 쉬워요. 어떻게? 그가 should make the author of their salvation perfect through suffering. 그 author of their salvation, 그 구원의 저자를 어떻게 완전케 하기에 무엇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번역했어요. 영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근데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그 이해가 돼요. 근데 사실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중요한 얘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이 얘기가. 자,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했어요? 아르케곤 테소테리아스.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했냐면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아르케고스, 구원의 영웅으로 소개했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했냐면 예수님은 구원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을 위한 영웅이다. 자, 영웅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영웅은 무엇인가 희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무언가를 희생한 영웅이다. 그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그 영웅이 희생을 하니까 영웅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구원의 창시자를 구원을 통하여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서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영웅은 환경이 어려워도, 그리고 영웅은 어려움이 와도 끝까지 그 비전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가 희생을 하면서 목적을 이루는 사람이 영웅이에요. 지금 여기서 히브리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할 때에 어떻게 소개하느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구원의 창시자예요. 누구예요? 구원의 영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였는데 그 고난은 무슨 고난이냐? 그 고난은 그분이 그 다음에 쭉 그 고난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2장 10절 이하에 그 고난은 어떤 고난이냐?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혈과 육을 입으시고 이 땅에 와서 고난을 받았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고난을 받아서 그가 고난을 받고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안타깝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그는 온전하여졌다. 영어로는 퍼펙트이라고 번역했어요. 그가 완전하여졌다. 그가 온전하여졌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 것이 it was fitting. 그것이 합당하다. That God do this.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것이 it was fitting. 그것이 합당하다. NIV는 그렇게 번역했어요. 그것이 합당했다. 그 영웅의 죽음은 합당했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했느냐? 아르케곤 테스 소테리아스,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영웅이 그렇게 고난을 받고 죽은 것은 그것이 합당한 것이었다. 그럼 왜 합당했는가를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의 영웅이 되어서 당신이 희생하시고 고난하고 죽은 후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형제라고 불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뭐라고 불렀다고요? 우리를 형제라고 불렀어요. 자, 성경 한번 볼까요? 11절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 구원의 영웅, 그 구원의 창시자, 그 구원의 저자가 우리를 구원한 후에 우리에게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너는 나의 형제다. 그렇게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다. 우리가 볼 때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은 진정한 영웅인데 어떻게 그분이 우리를 형제라고 부를까? 그런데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면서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 이유가 뭔가 쭉 설명을 해요. 왜? 그가 우리와 똑같이 혈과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렇게 온 것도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뭐냐? 그 얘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우리에게 혈과 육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혈과 육 때문에 죄의 노예가 돼서 죄의 노예로 끌려가는 삶을 살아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인생을 사는데 그 두려움을 깨뜨리고 우리를 그 두려움에서 놓아주기 위하여서 그가 혈과 육을 입고 이 땅에 와서 그분도 두려움을 다 당하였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형제라고 부를 때에는 그냥 어느 영웅이 와서 도와주고 그렇게 형제라고 부른 게 아니라 당신이 혈과 육을 입고 우리와 똑같이 한 근원을 가진 인간으로 이 땅에 사시면서 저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와서 혈과 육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살면서 우리를 구원해냈기 때문에 근원이 같기 때문에 우리를 형제라고 불렀다. 할렐루야. 그래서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그분은 우리가 죄 가운데 묶여가지고 혈과 육을 지니고 살면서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두려운 인생을 사는데 그것을 거기서 놓아주기 위하여 우리를 대신해 싸울 때 무엇과 싸웠느냐? 죽음과 싸웠고 죄와 싸웠어요. 죽음과 싸우고 죄와 싸울 때 혈과 육을 가진 사람은 그 싸움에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심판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죽었으나 우리는 죽은 줄 알았던 그분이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들어서 그를 살리셨다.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한 거예요. 너희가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아르케고스로 세워서 오늘 살리셨으니, 그 예수가 부활했으니, 그 설교를 할 때에 너희가 죽인 그 예수가 살아났다고 설교할 때에 그 설교를 듣던 사람들이 다 어찌할꼬 우리가 그분을 죽였으니 어찌할꼬 할 때에 그러면 너희가 죄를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를 받으라 할 때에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받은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르케고스로 소개하였고 오늘 본문 말씀에 히브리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르케고스로 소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아르케고스? 구원의 아르케고스, 구원의 용사, 구원의 영웅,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저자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께서 죄와 죽음과 싸우고서 그 예수님이, 우리는 그분이 죽은 줄 알았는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전리품을 주셨는데 이제는 우리에게 부활의 전리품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에게나 영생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냐? 영생이에요. 영생을 갖고 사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때는 그 죽음 때문에 두려워서 죄의 노예가 돼서 내가 끌려갔지만은 이제는 영생을 소유하고 사는 내가 더 이상 죄를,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영생이라는 것이 뭐냐? 영생이라는 것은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냐? 아니에요. It's not only the length of the life, but the quality of the life. 단지 삶의 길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삶의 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삶의 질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사는 삶. 그래서 더 이상 실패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며 이제는 말씀으로 사는 삶, 그것을 가리켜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본디 내가 가졌던 죄인의 모습으로 산다고 하면, 내 인격과 내 성품으로 산다고 하면 나는 하루에도 여러 번 마음이 바뀌고, 그리고 마음이 속이 좁고, 그리고 아주 조잡하고 비열하고 난잡하고 그런 사람이지만, 아, 그 사람이 그렇게 거룩하게 살 줄이야. 그 사람이 그렇게 웅대한 꿈을 가지고 살 줄이야. 아, 그 사람이 그렇게 위대한 일을 할 줄이야. 누가 알았으랴. 그가 믿음의 영웅이 될 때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아르케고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전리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 필요가 없고, 더 이상 그 죄를 두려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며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도 믿음의 용사가 되고 우리도 아르케고스가 되어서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네가 이제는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병사가 된 사람은 항상 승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본디 전쟁에 나가면 두려워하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은 우리의 아르케고스 되신, 구원의 아르케고스 되신 주님께서 전리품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승리하고 가는 곳마다 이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앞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실패하고 낙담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구원의 아르케고스 되신 주님을 따라가며 여러분의 삶 전체의 영역에서 승리하며 여러분 가운데 믿음의 영웅들이 많이 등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